저기 지금 저 청구인 쪽에 좀 여쭤보는데요. 이제 저 그림을 보면 방통위가 지금 위원이 3인 있었던 때가 2023년 8월 23일이 마지막이고요. 이제 그 8월 23일부터 해서 계속 한 명, 두 명입니다. 지금 이제 최민희 의원을 임명하지 않은 이제 그 문제가 2023년에 있었죠. 예, 그래서 2023년에 저 국회 쪽에서 추천해야 되는 3명이 뭐 공석이었던 거는 뭐 그럴 수도 있었다. 일단 국회에서 뭐 일은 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22대 국회 구성이 되고 2024년에 들어서도 계속해서 지금 국회 쪽 3명은 공석이란 말이에요. 좀 그 최민희 의원의 문제가 있었다 하더라도 좀 지나친 거 아닌가. 이제 국회가 국회의 임무를 제대로 했나 하는 그런 좀 의문이 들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방통위원회가 이제 이 국가기관인데 그러면 지금 2023년 8월 23일부터 지금까지 방통위원회가 회의체로서 기능하는 그 기능은 하지 말았어야 된다. 하지 말라는 게 국회의 뜻인가요?
지금 표에 보시는 대로 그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국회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최민희 위원을 임명하지 않기 때문에 왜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았는지, 임명하지 않은 이유가 뭔지, 임명과 관련해서 국회에 어떤 협조를 했는지를 대통령이 먼저 밝히는 게 순서가 아닌가.
제가 지금 묻는 거는 그 최민희 의원 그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네. 맞습니다.
국회 쪽에서 지금 그 이제 최민희 의원이 사퇴한 2023년 11월 이후에는 그 3명, 국회목 3명을 추천할 수 있는 상태가 됐잖아요.
네.
그런데 그게 지금 2023년 11월이고 지금이 2024년 11월입니다. 1년이 됐어요. 그런데 국회에 추천을 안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1년 동안 방통위는 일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건가요?
지금 그래서 국회의 입장에서는 우선 최민희 의원을 임명하지 않는 대통령실의 이유나 이런 걸 들어야 될까, 먼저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8월쯤에 민주당에서 추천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국힘 과방위 간사는 이 헌재 결정이 끝난 다음에 3명을 같이 추천하자, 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 지금 추천이 보류됐다. 그 타임라인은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다. 그런 걸 말씀드립니다.
예, 그건 이제 국회 내부적인 이야기이고요.
네.
그럼 이 방통위원회는 국가기관이거든요. 그럼 이 국가기관은 저렇게 그 1년 넘게 기능을 안 해도 되는 겁니까? 국회에서 그걸 바라고 있는 건가요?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최민희 방통위원을 굳이 임명 안 하고 시간을 끌고 결국 사퇴하게 만든 책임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임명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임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당의 문제가 아니라 국회로 책임으로 치환해서 말씀드리면 국회에서 예를 들어서 추천한다고 쳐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이 추천한 인사만 임명하고 민주당이 추천한 인사는 임명하지 않고 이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국회에서 내부적으로 그걸 토론할 수도 있는 문제이죠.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갈 수도 있는 문제죠. 직접적인 비유가는 안 되겠지만 헌재 재판관도 그래서 지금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 책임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일견 맞을 수 있는데 실제로 추천하는 프로세스 과정을 본다면 국회에서는 실제로 정당 간의 입장이 있고 그것이 국회 추천으로 외화가 될 텐데 그런 저간의 사정이 있다는 점도 우리 재판관님들께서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헌법재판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헌법재판소가 지금 10월 17일에 재판관 3명이 퇴임을 하고 오늘이 언제예요? 오늘이 지금 11월 12일이니까 거의 한 달째 지금 그 재판관이 전체가 모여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결정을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이렇게 그 재판관을 추천하지 않고 국회에서 3명을 추천하게 되어 있는데 그걸 하지 않는 것도, 그것도 지금 국회가 제 기능을 하지 않는 것인데, 그게 그 국회의 책임 이외에 다른 누구의 책임이 있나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국회의 뜻은 헌법재판소는 일을 하지 말라는 건가요?
네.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헌법재판관 문제는 이런 것 같습니다. 국회에서 법으로 다 규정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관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1당과 2당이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경우는 실제로 다수당이 2명을 추천해야 된다. 뭐 3명을 추천해야 된다. 아니다. 뭐 비슷하게 추천해야 된다. 이런 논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논쟁이 있는 국회에서는 나름대로 고충이 있는 것이고요. 그냥 그 과정을 생략하고 국회 책임이다. 맞죠? 국회 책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회의 지금까지 추천 과정의 경로를 보면 그런 저간의 사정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현격하게 차이가 나서 다수당이 다 추천한 경우도 있었다라고 지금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방통위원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이 반복입니다만 여야의 시점이 달라서 추천한 주체가 누구냐 하는 부분으로 국회에서 끊임없이 논쟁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건 그 이후의 문제인데 계속 제가 주장합니다만 최민희 의원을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다면 지금 같은 사태가 시작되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그 국회는 이제 그 국가기관으로서의 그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국회의 임무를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국회 내부에서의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옳다, 저렇게 하는 게 옳다 하고 이제 그 내부에서 그 논의를 할 때 하실 수 있는 말씀이지만 지금 소추위원께서는 국회 대표시거든요. 그리고 국회에서 지금 이 탄핵 소추를 했고, 그래서 우리 국회는 국가기관으로서 지금 이렇게 기능을 하고 있고 이렇게 역할을 했다. 그래서 국회를 대표해서 하시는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여서 제가 지금 여쭤보는 게, 그러니까 이제 국회 그 내부에서의 그렇게 막 논쟁하고 그 어떤 이런 것들, 그런 사정이 있다면, 그러면 방송통신위원회나 헌법재판소나 이런 국가기관들은 이제 구성을 안 해주면 그냥 구성해줄 때까지 역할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리는 게 옳냐. 그렇게 하라는 게 국회 대표시니까 국회의 뜻이냐. 그걸 여쭤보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마지막으로 드리자면 국회도 국가기관이고 대통령도 국가기관이지 않습니까? 처음에 이 문제를 발생시킨 국가기관이 어디죠? 대통령 아닙니까?
대통령이 최민희 방통위원을 임명을 했다면 그 사후에 지금 벌어지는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국회가 책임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국회 작동 원리 내부 사정을 제가 참고 삼아 말씀드린 거고, 기관의 책임을 따진다면 대통령이라는 국가기관, 최고의 기관이 실제로 임명해야 되는데 임명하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다라는 점을 말씀드린 거고, 국회가 책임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린 게 아닙니다.
네.
네, 그 말씀드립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2인 의결 했어요. 아니요. 네. 2인 의결의 위법성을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위법인 이유가 두 명이기 때문인지 아니면 그 두 명이 대통령이 임명했기 때문인지 어디에 더 방점이 있습니까? 그 예컨대 만약에 두 명이어도 한 명은 이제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고 그 다른 한 명은 국회가 추천한 인사라면 그 경우에는 좀 위법성 평가를 달리 해야 됩니까?
저희 주장은 두 명이 의결한 것 자체가 위법이고요. 그 두 명이 뭐 대통령이 지명한 사람이냐 국회가 선출한 사람이냐에 관계없이 두 명이 의결한 것이 위법하다라는 입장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 만약에 그 세 명이 모두 다 여당이 뭐 추천하거나 대통령이 임명한 이렇게 약간 여당 몫이라고 하면 그 경우에는 세 명이기 때문에 3인의 그 의결은 위법하지 않다, 이제 그런 논리가 가능한 거죠.
지금 만약에 여당만으로, 그러니까 여당이 한 명 추천을 해서 대통령 지명목 두 사람과 해서 세 명이 의결을 한다면 사실은 그 역시 정치적 다양성을 구성에 반영하기 위한 입법 목적에는 어긋나는 것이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사건에서는 이 의결 자체가 위법이지만 대통령이 지명목 두 명이 하기 때문에 위법이 더 가중됐다라는 취지의 주장입니다.
그럼 숫자가 문제인 게 아니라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문제라는 겁니까?
그것도 여기 이 사건에서는 특히 이 사건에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제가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방통위법 13조 2항에는 위원회 회의는 재적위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재적위원 5명의 과반수는 3인이죠. 근데 2인으로 결정했단 말이죠. 그럼 이 조항을 위반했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법적으로 형식적으로 다 여권 인사 3인으로 추천됐다 하면 야당의 입장으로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서운할 수도 있고 이게 다양성을 보장하는 거냐라는 정치적 주장을 할 수 있겠으나 3인으로 그것이 여권 인사만으로 구성됐다 하더라도 재적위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는 조항은 법적으로는 충족한 거죠. 정치적으로 이런저런 주장을 할 수는 있으나 그러나 이것은 정치적 주장을 떠나서 13조 2항 재적위원 5명 과반수 의결로 찬성한다는 조항을 위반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이것은 합의제 행정기구라는 취지에 맞지 않게 대통령이 추천한 임명한 2명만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문제가 있다. 이렇게 저희는 주장하는 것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법사위원장께서 재적이 5명이라고 자꾸 얘기하시는데 정원이 5명인 것이고 지금 재적은 2명입니다. 2명이니까 재적 2명 중에 과반수는 2명입니다.
네, 법제사법위원장도 법에 대한 전문가시니까 그런 의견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겠습니까?
이상입니다.
자, 한 말씀 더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법을 만들 때 제가 4명 중에 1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도적으로 이 법을 만들었고 저희가 이 법에 재적위원이라 하면 지금 피청구인 측에서 얘기하는 정원과 같은 의미, 재적이나 정원이나 5명이다. 그리고 대통령이 2인 추천하고 그 다음에 국회에서 3인 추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여권 인사가 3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합의제다 할지라도 결국은 안 되면 표결을 할 텐데 그 부분은 법적으로 입법 취지할 때 그런 부분을 법률적으로 저희가 정리하지는 않았지만 그 부분은 나름대로 추상적으로나마 인정했던 것 같고 제 기억으로는 그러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주장을 했던 겁니다. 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그러하기 때문에 부위원장은 야당 인사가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것이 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관례로 이어져 왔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